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 TV의 일상 자동차 이야기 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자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리뷰할 거는 여러분들 이제 추석이 멀지 않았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방어운전을 잘할 수 있는 또 방법, 여러분들 이런 방법을 이제 또 여러분들한테 따끈따끈하게 또 이제 알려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추석 특집 이런 차들 잘 피해 다녀라. 뭐 오늘 그 얘기 이제 좀 해드리려고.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자동차에 하하호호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차들 타고 다니는데, 이게 여러분들 이제 제가 이제 왜 이런 말씀드리냐면은 여러분들 이제 하하호호 이런 렌트카하고 이제 접촉사고가 이제 가볍게라도 이제 나신 분들은 이제 아실 거예요. 제가 이제 어떤 얘기를 하는지. 여러분들 저 하하호호 있는 이제 그런 자동차하고 이제 부딪히잖아요. 여러분들 부딪히면 배째라 식으로 나온단 말이야. 차보험이 들어있고 뭐 해도 이제 그 자동차 운전한 놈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 어차피 저기 뭐야 렌트카 회사하고 이제 여러분하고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이제 렌트카라는 게 여러분들 이제 사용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명책금 제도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 운전하는 사람은 어차피 뭐 책임을 지질 않아. 여러분들 그 한도 내에서는 경미한 사고나 특히 이제 만약에 뭐 대파 사고가 나면은 이제 좀 뭐 이제 뭐 몸을 뭐 크게 다치거나 막 이랬을 때는 이제 그건데 애매하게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이렇게 사고가 난 경우들이 이때 굉장히 이제 애매한 경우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여러분들이 추석 때 아무래도 이제 사고 날 일이 좀 이제 꽤 많잖아요, 여러분들. 어차피 막 차량들이 이제 다 나오니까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게 차량을 운전하실 때 가급적이면 이제 지뢰밭이라고 생각하고 피해 다녀야지. 하하 호호호호 뭐 이런 것들. 뒤에 와가지고 들이박으면 그것처럼 골치 아픈 게 없어. 그 뒤에서 들이박는 거는 뭐 어쩔 수가 없잖아, 여러분들. 웬만하면 하하호호 달려있는 차들 주변에 가지 않는 게 좋아, 여러분들. 왜 그러면 이제 추석 되고 이러면 이제 차 많이 이동해야 될 때는 이동하고 이럴 때는 대부분 이제 렌트카나 뭐 이제 이런 게 굉장히 하하호호 달린 차들이 이제 굉장히 많잖아. 이게 이제 자동차 명의 자체가 이제 어차피 이게 자동차 회사 쪽에 되어 있고 보험도 다 그쪽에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보험 접수도 잘 안 해주고 막 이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차들하고 박치기 했을 때 아주 골치 아픈 경우들이 생기니까. 그래서 이렇게 운전하다 보면 여러분들 하하호호가 보이면은 뒤에다가 놓지를 말으란 말이야, 차를. 이게 이제 뭐 내 마음대로 되진 않겠지만 가급적 피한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만약에 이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얘기는 혹시라도 와서 이제 들이박았다. 근데 이제 여러분이 뭐 크게 이렇게 뭐 다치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그럴 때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들? 딱 하는 꼬라지를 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 자리에서 무조건 접수를 해달라 그러란 말이에요, 여러분. 예. 그 접수를. 접수 번호를 여러분들이 무조건 보험회사 그쪽 상대차, 자차보험 되어 있고 그런 쪽에다가, 빨리 지금 전화해가지고 지금 해달라 그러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 자리에서. 그래야지 나중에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그 다음날 일어났을 때, 어디 통증이 생긴 거나 어디가, 갑자기 앉아, 원래 사고 나면 그날은 안 아픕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날 아프고 이러니까. 그 다음날 이제 몸이 찌뿌둥하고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뭐 조금 뭐 괜찮아지면은 내일 다시 연락드릴게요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 자리에서 해결 봐야 돼. 아니면 보험회사를 부르든 뭘 하든, 예.
왜 그러냐면은 그 다음날 가면 딴소리 한다고 여러분. 예, 그리고 보험회사에 저기 뭐냐 렌트카 회사 하고 얘기하라 그러고 그 운전한 놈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게 된단 말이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렇게 되게 억울하지 않으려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은 그 자리에서 그냥 만약에 보험 접수 안 해준다는 식으로 나오고 뭐 보험 접수 접수 번호를 안 주거나 이러잖아요. 여러분들 안 받아서 가거나 이러면은 만약에 입원할 때 그냥 뭐 그런 거 가지고 무슨 입원을 하냐는 둥 뭐 막 이런단 말이야. 여러분 치료를 받냐는 둥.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대비해 가지고 아예 그냥 경찰을 불러버리라고 그 자리에서. 그래서 경찰 불러가지고 확실하게 해놔야지 나중에 이제 만약에 접수 번호를 안 해준다든가 병원에 입원하려고 하는데 접수를 안 해준 거나 보험회사에다가 통해서 그럴 때는 이제 경찰에서 연락이 가게끔. 그래야지 이제 바로 얘네들도 움직이려고 한단 말이야. 그렇지 않으면 완전히 배째라거든. 이런 렌트카나 보험 처리하려고 그러면. 왜 그러면은 운전한 당사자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거든. 면책 그거 해놨으면. 네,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추석 되고 이럴 때 이제 자동차 가지고 이동이 많을 시기가 이제 왔잖아. 우리 또 구독자분들은 또 그런 걸 좀 알고 혹시라도 이제 운전하고 다니실 때 정신 바짝 차리고 이제 혹시라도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피해 다녀라 뭐 이렇게 얘기는 말씀드린 건 우스갯소리를 하지. 그걸 뭐 우리가 뭐 어떻게 피해 다녀 여러분들. 그렇잖아. 뒤에 와가지고 뭐 헛잔지 호짠지 뭐 우리가 보여? <laughs> 우스갯소리로 하는 거고. 가급적이면은 그런 차들하고 만약에 박치기 하거나 이랬을 때, 아니면 지가 와가지고 뭐 내가 박았을 때야 뭐 상관없지만 상대차가 와가지고 뒤에 와가지고 박았을 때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보상이나 이런 걸 받으려고 할 때 보험 처리하려고 그러면은 애매해진단 말이야. 그러면 억울한 일이 생기지 않아야 되잖아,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 리뷰 와서 듣는 분들은. 그러니까 이제 제가 잠깐 지금 생각이 탁 나더라고. 저도 이제 또 렌트카를 또 꽤 많이 타고 다니는 사람이니까, 예, 무조건 면책제도를 웬만하면 집어넣거든 여러분들. 예, 왜 그러면 피곤해지기 싫어가지고 그런 차들을 이제 박으면은, 박치기 하면은 무조건 그 자리에서 보험 접수 해달라 그래서 그 접수 번호를 문자로 보내달라 그러면 그 자리에서 바로 그냥 접수 신청하면은 바로 보내주거든 여러분들. 그거 받아야지 이제 여러분들이 그 다음날 뭐 입원을 하든지 뭐 치료를 받으러 가든지 그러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은 굉장히 아주 번거롭고 복잡한, 여러분만 아주 어떻게 그걸 할 수가 없잖아. 왜 그래, 지차 아닌데 뭐 그걸 뭐라 그래. 이건 또 왜 안 가고 그래. 아, 진짜 깝깝하게 운전한다. 넌 왜 안 가냐. 40km. 이런 것들은 어떻게 운전면허를 땄는지 난 이해를 못 하겠어 여러분들. 아, 60km 도로에서 60km로 가든가 그 뭐 이게 뭐야 40km로 개삐 아우 식빵 아우 어저리 같은 운전하는 꼬라지 봐요. 아, 진짜 깝깝하네 깝깝해. 아니 교통 흐름에 맞춰서 그걸 해야지. 참.
아, 뭐하는 새끼야. 아, 생긴 대로 놀아. 아, 새끼 진짜 생긴 대로 논다니까 여러분들. 진리야 진리 여러분들. 이게 사업을 여러분들 오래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야. 사업 딱 10년만 해보시잖아 여러분들. 반관상쟁이가 다 돼. 그래서 딱 사람들이 이제 하는 행동, 목소리, 전화 받는 태도 이런 것만 딱 보면 답이 딱 나와. 생긴 대로 놀아 인간들. 알아요 여러분들? 다 이유가 있어. 다 이유가. 생긴 대로 노는 이유가. 관상은 과학이잖아 여러분들. 관상은 과학. 아무튼 조심해야 돼. 저 오토바이 저것도 저런 거, 하, 진짜 저거 그냥 막 다니는 거야 그냥. 그냥 드립다 밟고 그냥 차선 뭐 여기저기 그냥 지 족걸리는 대로 다니는 거지 그냥. 씨. 내가 어디까지 얘기했지? 무슨 얘기했지? <laughs> 무슨 얘기했냐 내가? 여러분들 주변에 혹시라도 이거 렌트카가 이제 와가지고 깝죽거리고 이러면은 잘 피해 다녀야 된다 진짜. 뒤에 와서 만약에 렌트카나 이런 거 하하호호가 이렇게 딱 번호판 보고 와서 박았다. 아, 오늘 똥 밟았네 이런 생각 하셔야 돼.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알려드린 대로 딱 그렇게 하셔야 된다고. 보험회사에다 전화해가지고 보험 접수 바로 접수번호 빨리 해가지고 문자로 넣어달라고 그 자리에서 정확하게 그걸 해버려야 돼 여러분들. 그럼 거기서 조금 뭐 크게 안 다친 것 같고 이러고 제가 다시 연락드릴게요 뭐 이런 거 안 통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그런 거 하면 안 돼. 근데 얘기했는데 뭐 이렇게 자꾸 회피하고 뭐 다친 것도 없는 것 같다는 식으로 뭐 하면서 이딴 식으로 하잖아 여러분들. 그럼 바로 그냥 말도 섞지 말고 그냥 경찰에다 신고해버리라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그 피해를 봤다는 거를 경찰이 중간에서 그걸 해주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증명을 해주는 거니까 전화 딱 해가지고 그 다음날 혹시라도 몸이 이제 그 차 때문에 이제 조금 아프고 이러면은 보험 접수 번호를 안 받아놨으니까 그때 가가지고 뭐 하루 이틀 3일 뭐 지난 다음에 뭐 해달라 그러면 걔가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냐고, 그것 때문에 아픈 거 아니지 않냐고 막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지야 어차피 또 이제 귀찮으니까 면책금 내놨다 이건 거야. 그러니까 렌트카 회사에다가 전화하라고 막 이런다고. 렌트카 회사에다가 나하고 얘기하지 말고 자꾸 나한테 전화하지 말라 그러고. 왜 그러면 렌트카는 어차피 지 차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좀 구조를 아신 다음에 딱 이제 와가지고 뒤에 와서 딱 쳐박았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알려드린 대로 지금 알려드린 대로 딱 이제 행동하시면은 손해볼 일이 없지. 제 리뷰가 좋은 게 그거잖아 여러분들. 살아있는 생동감 있는 이런 얘기 어디 가서 이런 거 얘기해주지 않잖아. 그냥 밑구녕에나 들어가가지고 자동차 하체나 들어가가지고 그냥 뭐씨 뭐 차가 뭐 어쨌다는 둥 저쨌다는 둥 뭐 이게 뭐 좋네 나쁘네. 아니 알면 뭐 할 거야 지들이. 뭐 자동차 회사가 그렇게 해주지도 않는 걸. 그런 거 아무런 쓰잘데기 없어. 나는 살아있는 일상 자동차 정보, 여러분들 자동차를 소유하고 가지고 있었을 때 조금이라도 우리 특히 구독자분들이 피해를 보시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제 와가지고 들어가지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얘기 알려드리는 거야. 요건 추석 특집으로 내가 여러분들한테 팁을 딱 알려드리는 거니까 머릿속에다가 딱 각인시켜 놓고 기억해놨다가 혹시라도 어떤 하하 호호 막 이런 자기 명의로 안 되는 회사차 끌고 다니다가 뒤에 와가지고 여러분 차를 파손시켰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알려드린 대로 아까 그대로 이제 하시면은 절대 손해 안 본다. 오케이? 오늘 뭐 그 얘기 그냥 좀 떠들어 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거고, 아무튼 뭐 추석 잘 세시고요. 예. 아주 풍성한 한가위 아주 배 터지게 한번 잡숴보셔. 여러분들 조금씩 조금씩 더 나은 여러분들한테 좀 더 유용할 수 있는 그런 정보들도 앞으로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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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또 이렇게 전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한테 노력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예. 아무튼 뭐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카뉴라이크 TV의 일상 자동차 이야기 해드리는 디젤 찍는 아저씨 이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